와, 또 다시 돌아온.
2화 잘 보셨죠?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나는 도대체 그걸 어떻게 방송을 만들지 궁금했는데 아, 너무 재밌게 <laughs> 잘 나오지 않았나. 아유, 또 입네.
익숙해요, 이제.
익숙해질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 알바를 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미션이 준비되어 있어요.
오늘의 미션, 제작진이 먹은 세븐일레븐 제품의 정체를 찾아라. 게임 대결 방식은 보물찾기.
제한 시간은 1시간, 알바를 하면서 구석구석 제작진이 숨겨놓은 힌트를 찾는다. 찾지 못한 사람에겐 오늘도 힘든 벌칙이 기다리고 있다. 와우.
정말 아무 팁도 안 주고 그냥 갑자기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뭐요?
네네네.
근데 요구하는 게 많은 편의점이네요. <laughs>
그 중에 하나를 찾으시는 겁니다.
한 개요? 엄청 많이 드셨잖아요.
여러 개?
중간중간에 저희가 또 힌트를 드릴 거예요. 제한 시간은 1시간입니다.
이렇게 알바를 하면서 중간중간에 보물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단서를.
아니, 어떻게 알려주셔야지.
뭘 알려야 하든 말든.
이게 보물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지금 손님 없으니까 지금
아, 지금 갔다 와도 돼요? 아, 그러면 다콩아, 번갈아 가면서 하자.
어?
내가 여길 지킬게. 왜냐면 손님이 올 수도 있잖아.
그래. 근데 편의점에 막 이런 거 막 숨겨놔도 돼요? 손님들이 막 가져가면 어떡해?
아, 지난주엔 미션에서 되게 굉장히 편했는데 갑자기 단서를 찾으라고 하시니까 당황스럽네요. 여기도 있나? 혹시 모르니까 여기도 한번 찾아봐야겠다.
유튜브용 컨텐츠, UFO 캔디 이런 데다가 딱 놔두지 않았을까?
선배님, 이거 한 번만 열어주시면 안 돼요? 이것도 단서인가요? 단서같이 생겼는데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찾았어?
아! 나 진짜 찾았어! <laughs> 내가 왜 여기 있을 거라 생각한 줄 알아요? 내가 이걸로 몰카를 당했거든! 먹어보지도 못하고 내가 이거 몰카 당했던 거잖아요.
안에도 한번 보자.
아니, 뭔 소리야.
아이, 안.
하나, 둘, 셋. 어? 아, 이 정도는 그냥 뭐 하죠, 이 정도는. 4,200. 우리가 찾아야 될 물건의 가격이 4,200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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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찾았어. 못 찾았어. 쪼리퐁 드시는 거 본 거 같긴 한데. 아, 애매하네.
아, 정말. <laughs> 아니, 여기서 그럼 어떻게.
야, 쫓아오지 마라. 쫓아오지 마. 아, 쫓아오지 마, 제발.
어?
아니, 아, 왜?
아, 진짜! 아, 쫓아다녔는데 이걸 못 찾았어. 와, 이거 그냥 막 열어도 되는구나. 몇 개 찾았는지만 알려줘.
아, 몰라. 많이 찾았어.
아, 진짜 너무하다. 치사해. 너 정말 등잔 밑이 어둡구나.
HACCP를 받은 제품인가?
어? 뭐야? 힌트 맞아요?
너무 못 찾으시는 것 같으니까 저희가 중간 힌트 드릴게요.
네.
안쪽으로 들어가세요. 자, 힌트 드릴게요.
네.
제가 좋아하는 슬러시의 맛을 찾아오세요.
정답! 정답!
와, 세 개 중에 하나인데?
누가 먼저 할래? 너 자신 있어?
잠깐만, 피디님 관상 한번 볼게.
이긴 사람이 먼저 따르기 가위바위보.
약간 얼굴이 딸기상이시네.
야, 아니야. 완전 틀렸어.
물 나와요.
피디님이 관상을 봤을 때 It's the mango. 우리 피디님 망고. 피디님이 관상을 봤을 때 It's the mango.
약간 얼굴이 딸기상이시네.
야, 아니야.
<laughs>
딸기입니다.
아!
봐요, 얼굴 상이 딸기상이라니까.
아니, 망고 좋아하시게 생겼는데 왜 그러시지?
딸기상이라니까.
안녕, 선배님. 바이바이. 오.
중간 힌트.
네.
아까 이기셨잖아요.
네.
자, 드릴게요.
안 창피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뭐야, 다콩이 팬이에요? 아, 맨날 다콩이 팬만 오고 진짜. 아, 내 친구들은 어디 온다는 거야.
진짜 최고죠. 진짜 너무 좀 미쳤나봐요, 진짜. 나 울 것 같아.
짜스. 소리 힌트. 소리 힌트 해놓고 막 먹는 소리 들려주는 건 아니겠지? 그럼 다콩아, 우리 힌트 하나씩만 공유할까?
아, 그래. 뭐, 나는 괜찮아.
두 개였는데 하나는 꽝이었어.
괜찮아. 너한테 보여줄 정도의 힌트 있어.
난 요거 보여줄게, 요거.
그럼 저는 이거 보여줄게요, 이거. 하나, 둘, 셋.
아, 루트는 또 뭐야.
에이, 그래도 문과는 이 정도 다 알잖아, 문과여도.
그루트밖에 몰라. I am Groot.
자, 이제 10분 남았습니다.
48,600 빼기 44400. 4200, 4200. 제가 봤을 때 4200이 가격 아니면 칼로리.
다음 힌트는 들어오는 손님이랑 참참참 하면 힌트를 드릴게요. 이기시면.
들어오는 손님이랑 참참참 하면?
들어온 손님이랑 참참참 게임하라고요?
저는 그럼 단서를 뺏기 위해서 참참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요?
아, 네네.
저랑 참참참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참참참에 이게 뛰어난 재능이 없거든요.
아, <laughs> 가위바위보.
<laughs> 이거 만약에 제가 성공하면은 아 정말요?
이분한테 할 거예요. <laughs> 네, 너무.
참, 참, 참.
아! 아니!
깜빡을 저한테 한 거였어요?
아니, 저는 그 소리 아니었어요.
라면은 왜 4200일까?
이긴 사람이 먼저 손하기 가위바위보. 참, 참, 참. 아, 진짜.
참, 참, 참.
아니, 진짜 나 한 번 더 해도 돼요?
네.
참, 참, 참. 아!
참, 참, 참.
아, 진짜.
그러면 둘 중에 한 명만 이기면 되나요?
진짜 쌉고수들이야. <laughs>
나는 뱀 같은 놈이지.
따단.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참참참, 참참참. 야! 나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Yes!
와.
참참참, 참참참. 아! 저쪽으로 가세요.
안 듣겨.
가세요, 가세요.
자, 시리얼에 있습니다. 시리얼.
시리요? 찾았어요.
그러면 여기까지 힌트 없습니다.
뭐야? 이게 뭐야?
힌트 나
어? 도시락이다. <laughs> 4,200원, HACCP, 세븐일레븐, 유레카! <laughs> 끝났어, 끝났어. 저희 이렇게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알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고생 많으셨습니다.
땡!
각자 찾으실 힌트를 하나씩 공개해주세요.
일단 저는 이 친구한테 받았던 그림 힌트. 그 다음 촬영 감독.
감독님이 그럼 알려준 거야?
몰라, 그냥 이게 힌트였어. 그 다음에 또 받은 건 행동 힌트였거든.
네, 제 차례입니다. 저는 다콩이한테 받았던 요거, 너가 날 문과라고 그렇게 무시했던, 그리고 소리 힌트.
그러면 두 분 동시에 한번 말해보고 누가 먼저 발견했는지 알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도시락!
도시락! 아, 나도 이건데? 4,200.
짜잔.
따란.
자, 그러면 오늘의 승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뭘 두고두고를 해.
아, 이미 근데.
오늘 승자는 다콩님입니다.
와, 오늘도.
아!
헐, 촬영 빨리 끝나면 집에 빨리 가. 아! 레전드, 저 이거요.
아이, 뭐야.
피디님, 저 찾았어요. 보물. 이과와 공대 나온 제가 바로 머리로 계산을 했죠. 그랬더니 결과가 4,200원이라는 결과가 나왔어요. <laughs> 나 진짜 레전드, 어떡해? 직업 바꿔야겠다.
오늘 벌칙 뭐죠?
오늘 벌칙은 편의점 청소 및 매대 정리입니다.
네. 아, 맨날 그거라고, 진짜.
규태님은 벌칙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댓글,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laughs> 부탁드려요.
안녕.
선배님, 네, 벌칙 당첨돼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분하다. 맨날 맨날 내가 해. 맨날 내가 좀. 아, 쟤는 운도 좋아, 맨날, 진짜. 솔직히 4200 그게 제일 결정적인 힌트였거든요. 근데 그것 제일 처음 찾아서 네가 이긴 거거든요. 나도 그거 처음에 찾았으면 이길 수 있었거든요.